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자, 19일 전후로 에프디에이와의 Type A 미팅 이후에 회의록이라든지 post action letter가 다음 주에 이제 공개가 될지 여부가 일단 가장 중요하겠죠. 계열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그룹 전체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이제 한 주를 기다려야 되는 어떤 상황인데요. 6월 19일에 항서제약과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에프디에이에다가 Type A 미팅을 신청했고, 통상 이제 30일 이내에 미팅이 개최가 되니까 미팅 날짜가 확정되었다기 때문에 7월 19일 전후에 뭐 미팅을 한다라고 하면, 작년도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작년도에는 7월 2일 날 미팅을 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보면. 근데 이제 미팅의 결과가 이틀 있다가 나왔거든요. 이틀 있다가 나왔기 때문에 19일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 뭐 이번 주든 다음 주든 그 결과 관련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미팅의 시간도 뭐 1시간 만에, 그래서 Type A 미팅 관련되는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추가적인 어떤 데이터 요구라든지 요구하는 게 없어서 바로 이제 resubmission 관련되는 부분들을 제출을 권고를 받으면서 작년도에 7월 달에 주가 흐름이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그 발표 전까지 이 7월 2일인데 7월 4일에 그 부분들이 나왔을 때 이제 주가는 이미 이제 그런 부분들을 반영하면서 이제 급등을 한 60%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갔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이제 보합권 부분에서는 거래량이 들어왔다가 이제 주춤하면서 결과를 기다리면서 보고 이제 올라갔던 사례가 있고, 이번 같은 경우에도 결과적으로 보시게 되면 올라왔다가 지금 거래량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량 터지면서 결과값에 따라서 움직이는 패턴을 뭐 보이는 가능성이 가장 일단은 높기 때문에 결과가 post action letter에서 추가적인 요구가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도면 충분히 resubmission을 하는데 특별한 문제가 없는 어떤 결과값을 보여주느냐가 일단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다음 주에 이제 이런 부분들의 내용들이 나올 수 있을지 여부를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어떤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기사를 보게 되면 간암 신약 관련해서 미팅 일정을 확정했다. 근데 날짜는 나오지 않았다. 이게 참 뭐 답답한 부분이고, 그래서 추정을 하게 되면 19일 전후이다. 그래서 미팅 결과에 따라서 Type A 미팅이라는 게 clinical hold라든지 CRL을 받은 회사들이 재개를 하기 위해서 확장하는 어떤 미팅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resubmission 관련되는 시기를 알 수 있는 어떤 부분의 가장 결정적인 어떤 모멘텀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을 주가에 크게 지금 반영을 하진 않았습니다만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이 48,000원에서 54,000원, 10% 올라오면서 이제 결과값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어제 넘겼다가 오늘은 수급상으로 좀 밀렸고요. 그래서 수급상으로 보시게 되면 외국인 쪽에서 54억 매도, 그 다음에 기관 쪽에서도 보시게 되면 20억 정도 매도를 하는 모습으로 좀 올라갔다가 좁은 어떤 등락을 합니다만 어제 양봉의 어떤 이제 뭐 시가는 장중에 지지를 받았고 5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일단 53,000원 애프터마켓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계열 종목에도 이제 이런 부분들 영향을 계속 받고 있죠. 특히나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부분의 영향이 더 중요하겠죠. 임시주총에서는 HLB와의 흡수합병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제 승인이 되었는데 결국 이 흡수합병에 반대하는 주식 매수 청구권이 400억 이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제 7월 30일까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7월 30일까지 주가가 매수 청구권 가격이 7,500원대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제 그 부분까지 올려주는 흐름이 나와야 이 이제 흡수합병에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생명과학 입장에서 보면. 그렇기 때문에 Type A 미팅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가 생명과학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이전에 이제 2년 동안의 탄력도를 본다면 가장 탄력도가 셌던 게 이제 테라퓨틱스, 제약, 그 다음에 HLB인데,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임상 SEER3가 일단은 안 됐기 때문에 SEER2 관련되는 부분 기대감을 내기 위해서라도 풀 데이터 발표가 언제쯤 나오느냐, 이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하겠죠. 보통상 이제 그 수령하고 난 다음에 2주 정도면 분석 이후 발표되는데 이 부분이 아직 이제 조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따라서 미국 임상 진행 관련되는 부분에서 환자 이제 투여 예정이 마지막이 이제 9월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기대감이 나오면서 테라퓨틱스도 이제 바닥권에서 반등을 하는지 아니면 계속 플랫형을 가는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결정되는 어떤 부분의 구간이 될 겁니다. 그래서 결과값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옆으로만 계속 가는 모습을 지금 2주 넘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5,000원 언더에서 4,000원. 그러니까 월봉상으로 보면 이제 바닥 가격존이 5,000원대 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000원 90% 존 3,000원 밑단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는 실제로 2,700원까지 갔기 때문에 90% 부분까지, 그래서 80% 존인 5,000원대에서 좀 밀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떤 부분이 하락하지 않으면서 이제 뭐 반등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구간을 만들어내느냐도 테라퓨틱스는 중요하고, 그러니까 테라퓨틱스, 생명과 HLB 전체적으로 보면 이 Type A 미팅의 영향이 나머지 종목에도 다 이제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가 그래도 이번 주에 순환매 흐름으로 어제 같은 경우는 가장 강하게 좀 움직였던 흐름이었죠. 그래서 오늘도 볼린저 밴드 상한선 저항을 받으면서 몸통이 제한적인 2% 빠지는 이제 연봉이 나왔습니다만, 자, 이 부분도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하면 전환을 할 수 있는 이런 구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HLB 그룹 전체로 보게 되면 다음 주가 뭐 운명의 뭐 한 주가 될 수 있다. 결국은 이제 공매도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결과가 안 나오는 물량으로 현물과 뭐 공매도 쪽에 프로그램과 이런 걸 통해서 계속 눌렀는데, 결국은 이제 이런 부분들을 타개하는 것은 거래량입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 공급되지 않으면 제대로 된 어떤 상승세는 보질 못하죠. 최근에 이제 그 상반기에 주도주였던 뭐 금융사, 뭐 지주사, 그다음에 원전, 방산, 조선 이런 종목들이 이제 고점에서 어느 정도 좀 조정을 좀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저점에서 좀 소외 종목이었죠. 대표적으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이재용 회장의 어떤 사법 리스크가 해제가 되고 외국인들이 이달 들어서 가장 많이 사고 있는 종목이 삼성전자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서 올라가고 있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부분들이 7월달 들어서 수급 개선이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유일하게 지금 이제 수급 개선이 안 나오고 있는 게 HLB죠. 나머지 이제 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4개월 정도 박스권을 거리다가 이 리브리반트와 이 렉라자 관련되는 부분들, 이것도 좀 참조를 해 보실 만한 게, 존슨앤존슨의 지금 이제 병용 관련해서 폐암은 간암보다 시장이 10배 이상 큰 시장입니다. 여기에서 타그리소와 이제 경쟁 구도에서 이 존슨앤존슨은 요 폐암 치료제 관련해서 향후에 블록버스터로 뭐 몇 조 이상을 지금 생각하는 부분인데, 8월달 이후에 지금 이제 렉라자와 리브리반트 관련해서 2분기가 매출액이 한 2,500억대 정도가 되었거든요. 그러면 연간으로 보면 블록버스터에 준하는 어떤 부분에 하는 부분들이 1년차에 바로 만들어진, 이건 이제 폐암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간암 관련해서 이제 FDA 허가를 앞두고 있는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도 예, 뭐 3년 뒤에 뭐 그 best in class로 노리는 어떤 매출 부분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어떤 과정들을 허가 이후에는 매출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움직인다는 것들을 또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로열티 매출액이 한 10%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들은 꾸준히 이제 나오는 어떤 부분들이니까 주가의 어떤 부분의 펀더멘탈 부분들이 이제 가세하는 어떤 부분들이 어제 양봉으로 어느 정도 좀 들어오는 부분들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유동성이 공급되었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제 round figure 가격은 50만원대도 넘어갔습니다만 계속 이제 견조한 부분들이 7월 달에 보시면 유동성 공급들이 이제 되는 부분을 보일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리가켄 가요도 이제 최근에 이제 유동성이 공급되는 부분들을 보면서 이제 올리는 모습들을 보이거든요. 근데 HLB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아주 제한적인 부분들 보입니다. 그래서 그 유동성이 시장의 어떤 유동성이 아니라 이 Type A 미팅 관련되는 부분으로 터져 나오는지, 그러면 이제 계열 종목에도 다 같이 이제 순환매가 다음 주에는 기사 여부의 노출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어떤 이제 포텐셜이 높아지는 지점이니까 이 부분들을 참조해서 최소한 이제 뭐 200만 주 이상, 제대로 터지는 건 이제 500만 주, 1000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해야 이 볼린저 밴드 상단 tagging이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그 부분이 얼마만큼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후에 resubmission과 이 클래스 1, 2 최종 이제 PDUFA goal date까지 이어질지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조하시면서 흐름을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고요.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